최근 각종 악재가 겹치면서 국내 경제를 둘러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우리 경제 기초 체력에는 문제가 없다며 성장보다는 물가 대응에 집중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조태현 기자입니다. 한국은행을 찾아 기자들과 만난 크리슈나 스리니바산 국제통화기금 IMF 아시아태평양국장 고물가와 고환율, 무역수지 적자 등 각종 악재에도 한국 경제에 큰 문제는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무역의 최종 성적표인 경상수지는 올해도 흑자가 예상되고 외환도 충분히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Korea has accumulated net foreign assets of 40% of GDP. Foreign currency reserves remain ample at about 25% of GDP and nearly three times higher than short-term debt. 다만 급증한 정부 부채, 그러니까 나라빚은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확장 재정 기조를 이어가다 보니 국내 총 생산, GDP와 비교한 부채 비율은 올해 말 54%를 넘어설 것으로 추산됩니다. 5년 만에 14%포인트나 오른 것으로 다른 선진국보다 2.5배나 빠른 증가세입니다. Even while 고물가와 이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은행의 긴축 정책에 대해서도 의견을 내놨습니다. 빠른 기준금리 인상이 성장에 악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일단은 고물가에 대응하는 게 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준금리를 꾸준히 높여야 한다는 조언으로 풀이됩니다. And if you don't address i 다만 IMF는 국내 소비자 물가가 조금씩 진정세를 보이고 있다며 올해 정점을 찍은 뒤 내후년쯤 목표 수준인 2%대로 낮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YTN 조태현입니다.